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격려하고 또 축복해요. 아침 일찍 아홉 시 반, 열 시 이렇게부터 나와가지고 예, 뭐 그 믹스커피 타는 것부터 시작해서 짐 정리와 세팅과 야, 그리고 양파 썰기까지 예, 모든 일을 예, 아무런 그 뭐랄까요 불평 하나 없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너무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저 오늘은 그 로마서 말씀을 준비를 했는데 예, 사실 이분, 이 부분도 우리한테 좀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겠다 싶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좀 오늘 좀 다른 이야기들을 좀 하고 싶어요. 예, 로마서 말고 오늘 좀 베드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예배 찬양을 하는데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예, 여러분 베드로는 초대교회에서 되게 중요한 인물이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리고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한 이후에 그리고 베드로의 선포로 인해서 어쩌면 가장 첫, 가장 첫 번째 교회가 예루살렘에 생기기 시작하죠. 예. 베드로가 설교를 오순절에 두 번 했는데 오천 명, 삼천 명이 회개를 하고 그리고 그들이 집으로 돌아갔어야 되는데 돌아가지 않아요. 예루살렘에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초대교회 때 이야기들을 보면 이런 얘기 있잖아요. 사람들이 자기 소유를 팔아서 서로 나눴다. 이게요, 그쪽도 집 있고 나도 집 있는데 우리 서로 나눠가지고 같이 삽시다. 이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더 좋은 집 살고 그쪽은 더 나쁜 집 사니까 내 거 조금 포기해서 이 사람이 더 좋게 만들어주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 사람들이 자기를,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나눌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예루살렘에 살지 않는 삼천 명, 오천 명 되는 사람들이 집으로 안 돌아갔다고요. 잘 데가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해요. 먹을 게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 소유를 팔아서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런 그 초대교회 역사 중에 베드로는요, 뭐랄까요, 가장 중심 인물이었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알죠. 베드로는 뭐랄까요, 현명함이랑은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그렇죠? 실수 많이 하고 그렇잖아요. 막 그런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왜 베드로를 그렇게 쓰셨을까? 왜 초대교회 때 가장 중요한 복음서를 보면 가장 중요한 신앙의 고백들은 다 베드로의 입에서 나오고, 그리고 가장 치욕적인 신앙의 실패도 베드로가 경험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베드로가 초대교회 리더가 되죠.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은요, 유대인 크리스천과 이방인 크리스천을 대표하는 약간 그 현, 그 초대교회를 이끌고 있었던 쌍두마차 같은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저 개인적으로 좀 도전하는데, 신앙에 대해서 내게 빠꾸 없는 훈계를 듣고 싶다. 베드로전후서를 읽으세요. 진짜로. 뭔가 바울처럼 이론적이진 않지만 느껴지는 뭔가 있어요. 묵직한 게. 예. 그래서 좀 다 베드로 바울과는 다르지만 초대교회를 이끌어갔던 사람이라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 가셨고 그리고 그 중에 베드로가 뭘 배웠는지를 오늘 이 시간 잠깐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성경 구절을 다 찾아진 못해서 그냥 제가 이야기식으로 할게요. 그렇죠? 그것도 여러분 편하잖아요. 네, 처음에 베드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제자들로 따라다녀요. 근데 많은 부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을 땐 어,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못했어요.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제자들은 이런 뜻을 가지고 제자들 따라 예수님 따랐다고요. 이게 우리의 신앙도 처음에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는 잘 알지 못해요. 그렇지만 하나님 믿기 전에 우리가 그냥 세상 살면서 종교란 이런 것이야, 신앙이란 이런 것이야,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야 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한 그 그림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라가요. 그렇죠? 그러다가 하나님을 진짜 알게 되는 때가 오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는 다녔지만 하나님을 몰랐다라는 이야기들을 수많은 간증 속에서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도요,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모를 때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 그냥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거 하고 전도여행 같이 하고 주님 사역 같이 따라가면서 간접적으로나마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예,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진짜 예수님으로 고백하는 날이 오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뭐랄까요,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요약하는 고백을 베드로의 입으로 해요. 예. 근데 우리가 이 얘기 잘 알죠. 어, 말은 잘했는데 뜻을 알았다 몰랐다? 몰랐어요. 말은 잘했어. 뜻을 몰랐어요. 예수님께서 그 고백에 기뻐하셨는지 아니면 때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제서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식의 방법, 어떤 방법으로 이루실 것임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로마 정권과 맞서 싸워서 그리고 기득권자들이랑 맞서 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왕이 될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때까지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할 때까지도 베드로는 그렇게 믿었다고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룰 거냐면 내가 죽고 삼 일 만에 살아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거야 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어떻게 하죠? 아니요 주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한 방 먹이시죠? 사단아, 너는 나를 방해하는 자다. 저리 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죠? 우리도 이런 때가 있어요. 베드로처럼. 주님에 대해서 좀 배웠어. 어디서 들은 게 있어. 조금 그래도 맛을 봤어. 그렇지만 온전하게 알지는 않은 때가 있죠. 베드로는요, 그런 상태로 하나 예수님을 계속, 계속 따라다닙니다. 계속 따라다니고 가장 뭐랄까요, 예수님이 이제는 돌아가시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렇게, 이렇게 성격이 이제 불같은 친구잖아요. 하고 싶은 말은 한다. 그런 성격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려고 하니까 다른 제자들은 이게 뭐지? 무슨 뜻이지? 어리둥절하면서 다 예수님께 발을 내어드렸어요. 무슨 뜻인지 몰랐겠죠. 근데 베드로는 하고 싶은 말은 하니까, 주님, 전, 제가 왜, 당신이 왜 제 발을 닦아 주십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예수님 존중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피할 수 없는 말을 하십니다. 네가, 내가 너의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랑 나랑 상관이 없다. 그랬더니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던 베드로는 다 씻겨달라 그러죠. 네, 다 씻겨달라 그래요. 그래놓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그 전에 베드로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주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나는 따라갈 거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저는 그 말이요, 베드로의 진심이었을 거라고 믿어요. 베드로는요, 정말로 예수님이 어딜 가든지 따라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베드로는 예수님께 내 모든 옷을 다 씻겨달라고 이야기할 수 없었을 거예요. 베드로는요, 바보 같지만 깨끗하고 투명하게 예수님 사랑했어요. 예. 근데 그 앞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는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베드로는 실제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베드로가요, 예수님 사랑했어요. 거짓말이 아니었을 거예요. 예수님의 얼굴을 보면서 저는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라갈 거예요. 당신이 어딜 가든지 나는 주님 따라갈 겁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도 주님께 그런 고백을 할 때가 있죠. 주님, 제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순종할게요. 주님, 저는 주님께서 하라고 하신 거 합니다. 그리고 교회 가운데, 목사님 가운데, 그 교회 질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 방법 가운데 그것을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게 하나님 저의 삶의 방식이고, 그렇게 내가 살기 원하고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도. 그렇죠? 여러분, 그게 거짓말입니까? 여러분, 그 정신이 안 나가고서는 거짓말로도 그런 고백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요, 거짓말로도 그런 고백 못해요.
여러분, 그 고백이요, 거짓말이 아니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예. 근데 문제가 생겨요. 그 길이 쉽다 어렵다? 절대 쉽지 않습니다. 예. 순종하고 따라왔더니 그 길이요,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 거예요. 생각보다 내가 책임질 게 많아요. 생각보다 내가 견뎌야 할 게 많습니다. 생각보다 내가 갖춰야 할 자격이 많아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그런 길이에요. 우리는요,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이 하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께 능력으로 만들어진 결과를 바라보고 따라가요. 우리는 그걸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우리 인생을 바쳐요. 그렇지만 그 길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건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맛보게 해주시지 않아요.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하세요. 그 길을 따를 때 주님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지 않으세요. 자격을 갖추라고 얘기하세요. 그 길 따르는 일이 쉽지 않다고요. 베드로 진심이었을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겠다고 어디든지 따라가겠다고 했던 거 진심이었을 거예요. 근데요, 예수님이 잡혀가는 그 무력과 군세들 앞에서요, 겁을 먹고 도망쳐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뜻 따라 계속 다 따라왔다가 처음에는 탄탄대로 같아 보이지만 갈수록 나의 무엇 때문에 되지 않는 것들을 보기 시작하고 이것을 해낼 수 없을 것 같은 내 모습을 보기 시작한다고요. 예. 여러분, 이게요, 여러분들이 못났기 때문이가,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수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그게 정상이에요. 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맛보고 계신다면 베드로와 같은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배신으로 끝냈던 그런 그와 같은 과정 가운데 있는 분들이 여기 혹시 계시다면 여러분 일단, 일단 축복해요. 여러분 정상이에요. 잘하고 겠다, 올바로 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부인해요, 세 번. 그리고 닭소리를 듣고야 그제서야 깨달아요. 부인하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있는데 그때 예수님 말씀이 떠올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쵸? 근데 두려움이라는 게 자기를 지배해버리니까 눈을 보고 얘기하셨던 예수님의 말씀도 잊어버리는 거예요. 자기 본능대로, 본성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죠. 그리고 닭소리를 들었을 때 그제 비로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떠올라요. 그리고요, 베드로는 그 자리를 도망갑니다. 그 자리를 떠나요.
저였어도 떠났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 없다? 없죠. 뭐 때문에? 죄송하니까. 미안하니까 예수님 얼굴 못 보는 거예요. 하나님, 전 처음엔 주님 사랑한다고 주님 죽기까지 따라가겠다고 고백했는데 실제로 내가 어떻게 했어요? 주님 버렸어요. 근데요, 베드로는요, 주님을 떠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을 사랑했어요. 네, 주님을 떠나는 그 순간에도 베드로는 주님을 사랑했어요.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을 떠난 거예요. 미안하니까요. 그게 베드로의 사랑의 방식이었어요. 예수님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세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요, 예수님을 따라가기 전에 삶을 살고 있고 과거로 돌아갔던 베드로를요 찾아가세요. 예수님이요. 베드로가요 이렇게 돼 있어요. 바닷가에서 고기 잡고 있어요. 베드로랑 세 제자가 같이 고기를 잡고 있는데 저기 멀리서 서 있는 한 사람을요 누가 제일 먼저 발견하냐면 요한이 제일 처음 발견해요. 근데요 예수님을 보러 배에서 제일 먼저 뛰어내리는 사람이 베드로였어요. 예수님 찾아오시거든요. 베드로가 뛰어내려요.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 참 잔인하시게도 베드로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우리, 우리가 우리, 우리, 우리로 좀 해볼까요? 우리가 예수님 배신했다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길을 가기 싫어서 너무 어려워서 주저앉아 버렸어요. 거기서 그냥 힘들어하고 있어요. 아프고 주님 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 길을 제대로 걸을 수가 없어요. 이러고 있다고요. 근데요 스스로도 그런 나를 보면서도 와, 내 믿음 이거밖에 안 되나? 어, 막 이렇겠죠. 아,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게 맞나? 내 신앙이 막 되짚어지고 막 그러고 있을 거라고요. 스스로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내가 나를 정죄하고 있었을 거라고요. 베드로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스스로를 정죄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베드로한테 물어보세요. 베드로야, 너 나를 사랑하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대답 못해요. 어떻게 대답해요? 내가 한 일이 있는데 어떻게 대답해요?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얘기를 내가 한 일이 있는데 어떻게 대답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대답이요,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당신이 아십니다 였어요.
자기가 말 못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스스로 확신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확신마저도 지금 누구한테 맡겨요? 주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한다, 주님을 믿는다 라는 확신도요, 누구한테 맡기냐면 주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내려놓음이에요. 여러분, 이게요, 권리 포기고 자기 부인입니다. 여러분, 이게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반드시 배워야 하는 자기 부인이에요. 베드로는요, 정통으로 맞았어요. 그걸. 자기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기의 인생, 그리고 그것을 회복시키는 예수님의 부르심까지요, 살짝 스치지도 않고 도망가지도 않고 그걸 정통으로 다 맞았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하나님이 그 아들에게 당신의 교회를 맡기세요. 여러분, 축복해요. 어떤 사람들은 지금 신앙생활 하면서 슬럼프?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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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픔의 시간이 되어, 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열심히 하고 이 정도도 하나님 사랑하니까 하는 건데 왠지 스스로 이 정도도 되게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 길을 가는 게 결, 정말 하나님의 뜻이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 그럴 텐데 여러분 축복해요. 여러분, 그걸 통해서 우리는요, 자기 부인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배우셔야 돼요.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죠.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당신이 아십니다. 여러분, 주님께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근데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주님께 주님께서 비슷한 비슷한 고백을, 비슷한 질문을 한 사람 한 명 더 있어요. 에스겔이에요. 에스겔은요, 이스라엘이 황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부르심 받은 사람이거든요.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의 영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원해서 그 사람들을 태우는 곳, 죽은 사람들을 화장하는 골짜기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화장을 깨끗하게 다 하잖아요, 그렇죠? 관체 넣고 다 태워서 뼈가 가루가 될 때까지 다 태우잖아요. 근데 그때는요, 그런 시스템이 별로 없었어요. 다 탄다 아니면 다 못 탄다. 다 못 타요. 그 인도는요, 지금도 그 인도 중간에 흐르는 강이 뭐지? 양, 양 뭐지? 안데스 강인가? 안데스 강에 사람을 흘려보내요. 거기가 이제 장례하는 건데 돈이 많은 사람들은요, 시체 그 되게 큰 잘 타는 나무 위에다가 시체를 올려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 태워놓고 그, 그, 그 태우는 배를 그 배를 강에 흘려보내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그러면요, 이게 떨어지기 전에 시체가 다 타요. 예. 가난한 사람은요, 그냥 나무 하나에 묶어서 보낸다고요. 예. 그때도 그랬을 거예요. 뼈 막 다 타지 못한 뼈가루들이 그 골짜기를 채우고 있는 거를 에스겔한테 하나님께서 가라 그러세요. 그리고 하나님, 에스겔이 하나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너 이들을 명하여 일어나라고 할 수 있겠냐? 나한테 물어보면 제가요? 그랬겠죠. 그랬더니 에스겔이요, 어떻게 대답하냐면 주께서 아십니다라고 대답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생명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시고 에스겔은 순종해서 그 마른 뼈들이 일어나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마른 뼈들이 일어나는 환상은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임을 암시하는 예언이었어요. 베드로랑 비슷한 점이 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믿음의 여정 가운데 고통스럽고 스스로의 믿음도 아파하고 그런 이 시즌 가운데 여러분들이 자, 자기 부인들을 더 깊게 배울 수 있는 예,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베드로가요, 예수님 당신 사랑하는 것을 당신이 아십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그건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예, 진실이었어요. 주님께서 사랑합니다라고 스스로 확신할 수 없는 것. 그렇지만 사랑하긴 하는데 스스로 확신할 수 없는, 없으니 그거마저도 주님께 맡겨버렸던 그 베드로의 믿음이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도 갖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이시죠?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시간을 뚫고 한 번 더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져 있는 어떤 영적인 상황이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관계가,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순종의 모습들이 여러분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는 본인들만 아실 거예요. 우리가 모두 다른 시즌 가운데 있을 텐데, 예, 그 시즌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어, 그곳에 있는 진리야, 혜민아, 예은아, 다하나, 은세야, 대환아, 너는 나를 사랑하냐? 물어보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 그곳 가운데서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곳이 초장 쉴만한 물가일지라도, 여러분들이 서 있는 곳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지라도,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이 나를 계속 좀먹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늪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